안녕하세요. 어우, 아, 오늘은 네, 이게 제가 먹, 먹, 먹으려다가 영상 찍을 겁니다. 이거 띠부실을 먼저 공개를 할게요. 어, 잠깐만요. 카메라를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이거입니다. 네. 스라크. 먼저 빵. 빵은 이렇게 호빵같이 생겼고, 생겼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와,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음. 잠깐만요. 아, 우유에 우유가 생겼습니다. 먼저 치즈케이크도 있습니다. 먹어보도록. 음. 우유 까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띠부실은 망했고요. 두 번째 띠부실, 피카츄에 들어있는 띠부띠부실입니다. 띠부띠부실이 어디 있을까요? 어, 여기 있네요. 여기 찾았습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응? 어? 망했다. 아, 중복! 중복. 잠깐만요. 제가 또 다른 걸, 얘가 중복이거든요. 똑같은 걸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플이 두 개지요. <laughs> 아, 미치겠다. 먼저 피카츄 빵 먼저 먹어보도록 하... 아, 어! 망했다. 음. 피카츄 다리 상실. <laughs> 피카츄 같은 경우에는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대충 만들었습니다. 파이리. 음, 여기에 햄이 있고요. 음. 햄도 두둑히 들어가서 엄청 맛있네요. 음. 음. 벌써 이 정도입니다. 아, 아우, 고마워. 이 정도 남았습니다. 초코 케이크, 아, 치즈케이크. 제가 시즌투는 먹어보지를 못했어요. 음. 어, 뭐야. 얘네들 리브실. 스. 이제 두 번째 피카츄 빵이랑 이 빵이랑 이 파이리가 남았는데요. 누, 누구를 먼저 먹어볼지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척척 박사님. 오, 이거. 음.
이걸 먼저 다 먹고, 어우야, 여기 있는 피카츄 빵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행복. 빵. 후. 제가 맵찔이라서 우유를 소환하겠습니다. 오케이. 우유 소환했고요. 어, 우유가 이번엔 까진 상태. 제가 상당히 맵찔이라서 제가 판단하자면 파이리빵이 맛있습니다. 근데 저는 맵찔이 여러분들 파이리빵 빨리 드시지 마시고 우유랑 같이 천천히 드세요. 그게 더 안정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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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그리고 잠깐만요. 응. 오. 여기 방, 음. 이게 침실. 침실. 이게 제 어릴 적 사진입니다. 음, 여기에 이불이 있고, 저기에 제가 먹방하던 장소입니다. 저기입니다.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보이시죠? 저기. 저기입니다. 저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음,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거의 다 먹었죠? 피카츄빵. 어, 피카츄빵. 다 먹고 빨리빨리 인사하겠습니다. 한 입에 먹지 말고 맛있으니까 천천히 먹도록 할게요. 음. 역시 맛있는 우리의 포켓몬 빵들. 음. 그 외로 내가 띠부실이 두 개가 있거든요. 어, 다 먹고 띠부실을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띠부실들아 도와줘. 어, 소환 됐고요. 어, 먼저 버터플 두 마리. 응? 스라크까지는 아까 봤었죠? 스라크. 음, 여기 두 개가 있는데요. 이 두 개를 한번 맞춰보세요. 어. 조금 보이시죠? 삼십오 분과 칠십 분이. 고민할 생각 가지세요. 십 초 드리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먼저 삐삐와 우츠동 이겁니다. 삐삐와 우츠동. 음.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바로 로블록스 영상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딸랑딸랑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